제161편 이어진 로단과의 토론. 서기 29년 9월 25일 일요일, 사도들과 전도자들이 마가단에 모였다. 그날 저녁에 동료들과 긴 논의를 한 후에 다음 날 일찍 12사도들과 함께 천막 축제에 참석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출발하겠다는 예수의 말씀 때문에 모두들 깜짝 놀랐다. 예수는 전도자들에게 갈릴리에 있는 신자들을 방문하라고 지시하였고 여자 대원들에게는 얼마 동안 벳새다로 돌아가 있으라고 지시하였다. 예루살렘으로 떠날 시간이 되었을 때 나다니엘과 도마는 알렉산드리아의 로단과 아직도 토론을 하고 있었으며 그들은 며칠 동안 더 마가단에 머물러도 좋다는 주의 허락을 받았다. 그리하여 예수와 10명의 사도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동안 나다니엘과 도마는 로단과 진지한 토론을 하였다. 로단이 자신의 철학을 자세히 설명하였던 지난주 동안에 도마와 나다니엘은 교대로 그 그리스 철학자에게 왕국 복음을 제시하였었다. 로단은 알렉산드리아에서 자기를 가르쳤으며 전에 세례 요한의 사도들 중에 하나였던 그 사람으로부터 자신이 예수의 가르침을 잘 배웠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1. 하느님의 개인성. 로단과 두 사도들 사이에 다르게 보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하느님의 개인성이었다. 로단은 하느님의 속성에 관하여 제시된 모든 것들을 선뜻 받아들였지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사람이 개인성이라고 착상하는 것과 같은 개인은 아니며 그럴 수도 없다고 주장하였다. 사도들은 하느님이 개인이라는 것을 그들 자신이 증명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발견했고 한편 로단도 하느님이 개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기가 여전히 더욱 힘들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로단은 깊이 공감하여 납득할 능력이 있는 동등성에서의 존재들 사이에서의 충분한 상호간의 교통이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 안에서 개인성의 사실이 있다고 강력히 주장하였다. 로단은 말했다. 개인이기 위해서는 하느님은 자신과 접촉하는 자들이 충분히 납득되기 시작하도록 그 자신을 허용할 수 있는 영교통의 상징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 그러나 하느님이 무한하고 영원하며 모든 다른 창조체들의 창조주이니까 이 말은 동등성의 존재로서는 하느님은 우주에서 혼자이시라는 것이다. 하느님과 동등한 존재는 아무것도 없다. 그와 동등한 자로서 교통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하느님은 정말로 모든 개인성의 근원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자체로서 그는 개인성에 대하여 초월하고 있으며 이는 창조주가 창조체 위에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이 주장에 도마와 나다니엘은 아주 곤혹스러워졌으며 예수께 와서 구조해달라고 요청하였지만 주는 그들의 토론에 참여하기를 거절하였다. 예수는 도마에게 말해주었다. 너희들이 무한하고 영원한 하느님 본성에 대한 이상을 영적으로 깊이 알고 있는 한 너희들이 품을 수 있는 아버지에 대한 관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도마는 하느님이 사람과 교통을 하고 따라서 로단의 정의에 따른다고 해도 아버지는 게일라고 주장하였다. 그리스인은 이것을 하느님이 자신을 친히 개인성을 계시하지 않는다는 것, 하느님은 여전히 신비라는 것을 근거로 물리쳤다. 그러자 나다니엘이 하느님과 가진 자신의 개인적 체험에 호소하며 다시 반론하자 로단도 자신이 최근에 비슷한 체험이 있다고 단언하며 그것을 받아들였지만 그러나 그는 이들 체험이 기껏해야 하느님의 실체를 증명한 것이며 그의 개인성을 증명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였다. 월요일 밤이 되자 도마는 포기하였다. 그러나 화요일 밤이 되어서 나다니엘이 로단을 이기고 아버지의 개인성을 믿게 하였고 그리고 다음과 같은 논리 단계에 따라서 그리스인의 관점에서 이러한 변화를 이루어내었다. 1. 낙원 천국에 계신 아버지는 적어도 다른 두 존재, 자신과 충분하게 동등하고 그리고 전적으로 자기 자신과 같은 영원 아들과 무한 영, 두 존재와 교통에서의 동등성을 즐기고 있다. 삼위일체 교리의 관점에서 그리스인은 우주 아버지의 개인성 가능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이들 토론에 대하여 나중에 가졌던 고려가 12사도들의 마음속에서 삼위일체의 확대된 개념으로 이끌었다. 물론 예수가 영원 아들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믿음이었다. 2. 예수가 아버지와 동등하니까 그리고 이 아들이 땅에 있는 그의 자녀들에게 개인성의 현실을 성취했으니까 그러한 현상은 사실의 증명, 그리고 가능성의 실증, 신격의 셋 모두에 의한 개인성 소유에 대한 증명을 이루고 있는 것이며 사람과 교통하는 하느님의 능력과 그리고 사람이 하느님과 교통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문제를 언제까지나 해결한 것이다. 3. 저분 예수는 사람과 상호 연합의 관계와 완전한 교통의 관계를 맺었으며 그 예수는 하느님의 아들이었다. 아들과 아버지의 그 관계는 교통에서의 동등성과 깊이 공감하는 납득에서의 상호성을 전제로 한다. 저분 예수와 아버지는 하나였다. 저분 예수는 하느님과의 그리고 사람과의 교통을 동시적으로 납득하였으며 예수가 교통에 사용한 상징의 의미를 하느님과 사람 모두가 이해하였기 때문에 상호 교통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연관되는 필요성을 고려해 볼 때 하느님과 사람 둘 모두 개인성의 속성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다. 저분 예수의 개인성은 하느님의 개인성을 실증하였으며 동시에 그것은 사람 속에 하느님이 현존한다는 것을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것이다. 같은 일에 관계되어 있는 두 가지 일들은 서로 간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4. 저분 개인성은 인간 실체와 신성한 가치들에 대하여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개념을 대표한다. 저분 하느님 역시 신성한 실체와 무한한 가치들에 대하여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개념을 대표한다. 그렇기 때문에 저분 하느님은 개인성에 대한 사람의 개념과 정의를 무한하게 그리고 영원하게 초월하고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의 신성하며 무한한 개인성, 실체로서의 개인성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물론 언제나 그리고 우주적인 개인성이 틀림없다. 5. 저분 하느님은 모든 개인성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개인성의 운명이기 때문에 하나의 개인성이어야만 한다. 로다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하라. 는 예수의 가르침에 의해 막대한 영향을 받았었다. 이들 주장을 들었을 때 로다는 말했다. 나는 이제 확신한다. 그러한 믿음에 대한 내 고백에 여러분들이 초인간적, 초월이, 최극의, 무한한, 영원한, 최종적 그리고 우주적인 것과 같은 확대된 가치들의 집단으로 개인성의 의미에 추가함으로써 그러한 믿음으로 나의 고백을 분별해 보도록 허락한다면 나는 하느님은 하나의 개라고 고백할 것이다. 나는 이제 하느님이 개인성보다는 무한히 크심이 틀림없지만 한편으로는 그는 그 이하의 그 어떤 것일 수도 없다는 것을 확신한다. 나는 예수를 아버지의 개인적 계시로서 그리고 논리와 이성 그리고 철학에서의 만족되지 못한 모든 요소의 만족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에 그리고 논쟁을 끝낸다는 것에 만족한다. 2. 예수의 신성한 본성. 나다니엘과 도마는 왕국 복음에 대한 로단의 견해에 충분히 인정하였지만 더 고려해야 할 것이 꼭 한 가지 남았는데 아주 최근에 대중에게 선언된 교리인 예수의 신성한 본성을 다루는 가르침이었다.
나다니엘과 도마는 주의 신성한 본성에 대한 그들의 관점을 공동으로 제시하였고, 다음의 이야기는 그들 가르침이 요약, 재정리, 재구성되어진 제시이다. 1. 예수는 자신의 신성을 인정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를 믿는다. 예수의 사명활동과 관련하여 우리가 그를 하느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어야만 오직 납득할 수 있는 놀랄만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 2. 예수의 일생과 우리와의 연관 관계는 인간 우정의 이상을 본보기로 보여준다. 아마도 그 같은 인간 친구는 오직 신성한 존재만이 그럴 수 있다. 예수는 우리가 아는 사람들 중에 진실로 가장 이기심이 없는 분이시다. 예수는 죄인들조차도 친구로 삼으시며 원수까지도 사랑하려고 한다. 그는 우리에게 매우 충성이시다. 우리를 책망하는 데에 주저하지 않지만 그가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사실을 누구도 의심치 않는다. 당신이 그를 알면 알수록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될 것이다. 당신은 그의 변함없는 헌신에 매혹될 것이다. 우리가 그의 임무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지금까지 여러 해동안 내내 그는 신실한 친구였다. 비위 맞추는 말을 전혀 하지 않았지만 우리 모두를 똑같이 친절하게 대하며 언제나 부드럽고 연민이 가득하다. 그의 일생뿐만 아니라 그 모든 다른 것들도 우리와 함께 나누었다. 우리는 행복한 공동체이며 모든 것들을 공동으로 서로 나눈다. 우리는 그렇게 벅찬 상황 아래에서 한낱 인간이 그렇게 티없는 일생을 살 수 있다고는 믿지 않는다. 3. 우리는 예수가 신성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그가 결코 그릇되지 않으시고 그 어떠한 오류도 저지르지 않기 때문이다. 그의 지혜는 비상하며 그의 경건함은 더할 나위 없다. 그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완전하게 사신다. 그는 아버지의 법을 어긴 적이 없기에 나쁜 짓에 대한 뉘우침이란 것이 있을 수 없다. 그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함께 기도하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요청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가 한결같이 죄가 없다는 것을 믿는다. 우리는 단순히 인간으로서 일찍이 그러한 일생을 살려고 공언했던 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는 완전한 일생을 산다고 주장하고 우리는 그가 그렇게 한다고 인정한다. 우리의 경건함은 회개로부터 솟아나오지만 그의 경건함은 정의로움으로부터 솟아나온다.
그는 죄를 용서한다고 공언하며 병을 고친다. 한낱 인간은 그 누구도 죄를 용서한다고 제정신으로 공언할 수 없으며 그것은 신성한 특권이다. 우리가 그를 처음 만난 때로부터 그는 자신의 정의로움 속에서 그렇게 완전한 듯하였다. 우리는 은혜 속에서 그리고 진리의 지식 속에서 자라지만 우리 주는 시작 때부터 정의에서의 성숙을 내보이신다. 모든 사람들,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예수 안에서 이들 선의 요소들을 인지한다. 그의 경건함은 결코 눈에 거슬리거나 티가 나지 않는다. 그는 온유하면서 두려움이 없다. 그는 자신의 신성을 믿는 우리를 승인하는 것 같다. 그는 자신이 선언한 바로 그런 분이든지 아니면 세상에 일찍이 알려진 자 가운데 최고의 위선자요 사기꾼이다. 우리는 그가 자신이 그렇다고 주장하는 바로 그런 분이라고 확신한다. 4. 그의 성격의 독특함과 자신의 감성 조정의 완전함은 우리에게 그가 인간성과 신성의 병합이라는 확신을 준다. 그는 인간적 필요가 있어야 할 장면에서 어김없이 반응하며 고통이 그에게 호소되지 않은 적은 결코 없다. 그의 연민은 육체의 고통이나 정신적 고뇌 또는 영적 슬픔을 막론하고 똑같이 움직이신다. 그는 신앙의 현존이나 동료 인간에게 있는 그 어떤 자비도 곧바로 인지하고 그리고 넉넉하게 인정해 주신다. 그는 매우 공정하고 공평하며 동시에 매우 자비롭고 사려 깊다. 사람들의 영적 완고함을 슬퍼하고 그들이 진리의 빛 보기를 따를 때에 매우 기뻐한다. 5. 그는 사람 마음의 생각들을 아시는 것처럼 보이며 그들 가슴의 소망을 납득하는 듯하다. 그리고 그는 항상 우리의 고난받는 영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 우리의 모든 인간 감성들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감정은 장엄하게 영화롭다. 그는 선을 강렬히 사랑하지만 그만큼 죄를 미워한다. 그는 신의 현존에 대한 초인간 의식을 지니고 있다. 그는 사람처럼 기도하지만 글이나 하느님처럼 실행한다. 그는 사물을 예지하는 것으로 보인다. 지금도 서슴없이 자신의 죽음, 앞날에 그가 영화롭게 되는 것에 대한 어떤 신비스런 사례를 말하고 있다. 그는 친절하지만 대담하고 용기가 있다. 그는 자신의 의무를 하는 데에서 결코 머뭇거린 적이 없다. 6. 우리는 그의 초인간적 지식을 나타내는 현상에 끊임없이 감동을 받는다.
주가 자신 앞에 즉시 현존하지 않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음을 드러내는 어떤 일이 거의 매일 일어난다. 또한 그는 자기 동료들의 생각을 아는 것처럼 보인다. 그는 천상의 개인성들과 영적으로 밀접한 교제를 가지시는 것이 분명하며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가 머무르는 곳보다 위로 한참 높은 영적 수준에서 살고 있다. 그가 특유하게 납득하고 있는 곳에 모든 것이 펼쳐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가 정보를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대화에 이끌려 나오게 하려고 질문한다. 7. 주는 최근에 이르러서 자신의 초인간성을 서슴지 않고 주장한다. 우리가 사도로서 임명받은 날로부터 최근에 이르기까지 그는 자신이 위에 계신 아버지로부터 왔다는 것을 부인한 적이 없으시다. 그는 신성한 교사의 권한으로 말씀한다. 주는 오늘날의 종교적 가르침들의 잘못을 증명하고 적극적인 권한으로 새로운 복음을 선포하는 데에 주저하지 않는다. 그는 단호하고 적극적이시며 권위가 있으시다. 세례 요한도 예수의 말씀을 듣고 그가 하느님의 아들임을 증거하였다. 그는 자신으로서 너무나도 충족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는 대중의 지지를 필요로 하지 않으시며 사람들의 의견에 개의치 않으신다. 그는 용감하면서도 자만심과는 거리가 멀다. 8. 그는 자신이 하는 모든 것들 속에 하느님께서 항상 함께 한다고 자주 말씀한다. 그는 자기 속에 하느님께서 계시기라도 한 듯이 부지런히 선을 행한다. 그는 자신에 대하여 그리고 이 땅에서의 자신의 임무에 대하여 아주 깜짝 놀라게 하는 주장을 하는데 그가 만일 신성을 갖지 않으신다면 그 진술들은 모순이 될 그런 것들이다. 그는 언젠가 선언하기를 아브라함이 있기도 전에 나는 존재한다. 그는 신성을 확실하게 주장하며 하느님과 함께 일하는 관계라고 공언한다. 그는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긴밀하게 협동한다는 주장을 되풀이한다. 그는 자신과 아버지가 하나라고까지 주장한다. 자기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라고 그는 말씀한다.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함으로 이 모든 엄청난 것들을 말씀하고 또 행한다. 그는 자신과 우리와의 연합에 대하여 설명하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자신과 아버지와의 연합에 대하여 암시적으로 설명한다. 그는 하느님에 관하여 참으로 확신하는 것 같으며 이러한 관계들을 사실적인 방법으로 설명한다. 9.
그는 자신의 기도 생활 속에서 그의 아버지와 직접적으로 교통을 나누시는 것이 분명하다. 우리는 그의 기도를 아주 조금밖에 듣지 못하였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마치 얼굴을 대면한 것처럼 하느님과 말씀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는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도 알고 계시는 것처럼 보인다. 만일 그가 인간 이상의 어떤 존재가 아니라면 이 모든 내용들이 그에게 해당되지 않으며 이 모든 신비한 일들을 행치 못하는 것이 당연하다. 우리는 그가 인간이심을 잘 알며 그것을 확신하는 만큼 그가 또한 신성이심을 확신한다. 우리는 그가 신성임을 믿는다. 우리는 그가 사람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하느님의 아들이신 것을 확신한다. 나다니엘과 도마는 로단과의 토론을 끝내고 나서 다른 사도들과 합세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급히 출발하였으며 그 주간의 금요일에 도착하였다. 이 토론은 이 세 신자들 모두의 삶 속에서 큰 체험이 되었으며 다른 사도들은 이 체험들에 대한 나다니엘과 도마의 자세한 설명을 통하여 많은 것을 배웠다. 로단은 알렉산드리아로 돌아갔고 그곳에 있는 메간타의 학교에서 본인의 철학을 오랫동안 가르쳤다. 그는 후대의 하늘의 왕국에서의 관련사들에서 위대한 인물이 되었으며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끝까지 신실한 신자였고 박해가 극에 달하였을 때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리스에서 죽었다. 3. 예수의 인간 그리고 신성한 마음들. 신성에 대한 인식은 세례를 받으시기까지 예수의 마음속에서 점차적으로 자라갔다. 자신의 신성한 본성과 인간 이전의 실제 그리고 우주적 대권을 충분히 자아의식한 후에 자신의 신성에 대한 인간 인식을 여러 가지로 제한시키는 힘을 소유하게 된 것 같다. 예수가 세례를 받으신 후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오직 인간 마음에만 의지할 것인지 아니면 인간적이고 신성한 마음들 모두를 사용하실 것인지 하는 문제는 전적으로 그의 결정에 맡겨졌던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한다. 때로는 인간 지성 속에 있는 지식만을 사용한 듯하다. 또 어떤 경우에는 자신의 신성을 인식하는 초인간적 부분을 이용함으로써만 가능한 충만한 지혜와 지식으로 행동한 것이 분명하다. 자신의 신성 인식을 의지적으로 스스로 제한시키실 수 있으시다는 가설을 받아들임으로써만 우리는 그의 독특한 행적들을 납득할 수 있다. 그는 사건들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알고 계시면서도 따르는 자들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것과 그들의 생각과 계획의 본질을 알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안다. 그들의 생각을 간파하실 수 있으며 그들의 계획을 꿰뚫어 보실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따르는 자들이 너무 많이 알게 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납득한다.
그것이 사도들과 제자들의 마음속에 붙어 있었던 것처럼 너무 멀어져서 인간의 개념을 초월하게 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예수가 자신이 신성하다는 의식을 스스로 제한시키는 경우와 사고 통찰력 그리고 선엄 지식을 무리들에게 숨기시는 기법의 경우를 어떻게 식별해야 할지 우리는 아주 난감한 상태이다. 그가 이 두 가지의 기법을 모두 사용하는 것으로 확신하지만 구체적인 사례들마다 어떤 방법을 쓰셨을 것이라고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다. 인식에 있어서의 인간 부분만을 사용하는 것을 자주 목격하였는데 그때 우리는 주가 우주의 천상의 무리들의 관리자들과 의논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신성한 마음의 분명한 활동과 다르다는 것을 분간할 수 있다. 그리고 거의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경우에 인간적이고 그리고 신성한 마음들의 명백하고 완전한 결합에 의해 그것이 활성화되는 것처럼 사람과 하느님의 병합된 개인성이 일하는 것을 목격하였다. 이것이 그러한 현상들에 대한 우리 지식의 한계이다. 우리는 진정으로 이 신비에 대한 충분한 진리를 실제적으로 알지 못한다.